이야, 이망주가봐요 구속이 장난 아니야. 이망주 <laughs> 발굴한 것 같은데, 진짜? 어? 개, 아, 뭐냐, 개펄에서 개뻘에서 진주를 하나 캤네요개펄에서 진주를 하나 캤네요 진주. 투수바뀌다 키우고 있어요. 아, 이거 비 맞았네요. 각지마다 기용해야 될것 같아. 가보죠. 오! 커터 빠졌죠엘리스죠 앨리스 어우 커터 어 뭐야 공이 상당히 느리네 생각보다 공이 느리네요 상당히 느린데? 넌 충분할 거줄 알고 휘둘렀는데, 공이, 배트가 휘두르고 나서 공이 지나가네요? 간다시 치킨님, 어서오세요. 오, 공이 상당히 느린데? 그렇지. 오케이, 좋아. 타이밍 맞췄어요. 타이밍 알았다. 아까 전에 공이 느린 거 보고, 야, 어떻게 치면 될지 알았어요. 구속이 상당히 느려요 <목소리를> 여러분이이수이 투수가 공이 상당히 느려서 공을 끝까지 보고 쳐야 될것 같아요 아 이거는 잘못했네 내가 괜찮네 <목소리를> 이거 가보죠 아 뭐야 세쎼쎼쎼쎼쎼세쎼쎼쎼쎼쎼세쎼쎼쎼쎼쎼쎼 바꿔 바꿔. 어차피 너 나갈 거야. <laughs> 어 너는 나갈 거니까 아니 아니 너는 나갈 거니까 교체. 이디어. <목소리> 안드레이디어. 어우잘 돌았죠 커서. 커터 잘 들었죠? 도루 사이 못내나? 좋아요. 아 도루 사이 내는 거 알았네. 아 지가 알아서 했구나. 아 내가 도루 사이 도루 하라는 게 아니라 지가 알아서 했군요. 가보자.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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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나 아, 진짜. 아, 진짜. 그래. 너 아, 가 또한명모수죠 불펜. 한 명은 너. 꽃이 낮게 지죠. 아, 제구 그안 좋네. 아, 제구 안 좋네. 아까 그 젊은 애보다 제구가 너무 안 좋아. 아까 그 젊은애랑은 완전 차원이 달라네요. 차원이 달라. 젊은애는 그냥 스피드라도 있었지만 얘는 되게 안 좋네요. 슬라이더. 이번에 또 슬라이더. 커터. 오케이 좋아요. 체인저. 아, 체인저 빠졌죠? 아, 이것도 빠졌네. 오케이. 바깥으로 한번 들어가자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한번 더. 오케이. 그런 다음에, 체인저. 그다음에 네, 바깥으로 한 번. 아 공이 무슨? 아위 밑에, 아, 공이 위 밑에요. 오케이, 좋아요. 얘 신인 아닌 것 같아. 얘는 신인 아닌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전의 투수가 신인 같고요. 얘는 신인 아닌 것 같아요. 이더도 아까 걔는 진짜 잘 찾은 것 같아요 진짜 진흙탕에서 진주 하나 캔것 같아요 오케이 슬라이더 좋아요 어 저게 영어 문자가 뭐죠? 저런 단어 처음 보는데 아 일단 이천님 어서 오세요 이천님 어서 오세요 아, 지르지 마요. 지르지 마. 묶어. 지르지 마, 요 빨리 묶어요. 내가 묶어 제가 묶어줄까요? <laughs> 지르지 않게 묶어요. 왜, 뭐야 이거? 약간 크로스파이어로 던지네요. 약간 크로스파이어인데? 그렇죠, 크로스파이어로 던지죠? 안쪽으로 깊숙이 도는 거 쳐야 돼요. 아, 이거, 이거 볼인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볼이네요. 볼이었죠? 아! 오, 어, 크로스파이어. 크로스파이어 위력이 한청나는데 쟤는 안쪽으로, 이제 바깥쪽으로 깊숙이 도는 거 쳐야 돼요. 데타? 무슨 데타? 누구랑 데타를 해요? 없는데? <laughs> 데타 할 사람이 없는데요? 반슬레이크? 아, 예요? 그래, 교체하자. 교체. 가보죠. 교체. Oh 오른손잡이니까 교체하라고 그러는 거군요. 깊숙이 들어오는거 칠게요 안으로 깊숙이 들어오는거 크로스파이어라서 안으로 깊숙이 들어올거야 이런거 아 먹혔네요 크로스파이어를 쳐야돼요 크로스파이어 안으로 깊숙이 들어오는거 쳐야됩니다 이런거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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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으로, 바깥으로, 아, 뭐야, 뭐야, 아, 진짜... 아유, 진짜... 크로스파이어를 오랜만에 봐가지고 조금 헷갈렸어요. 투수 명냐 불펜 피팅 들어가! 아른네또 풀어보죠. 더 풀어. 웅이 응, a 안쪽으로 규칙에 불스다 오케이 좋아요. 봐봐, 호수, 그렇지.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바깥으로 한 번. 좋아요. 슬라이더. 보시 바깥으로 쭉 빠졌죠? 어 포지니? 그 다음에 이쪽 포지니? 좋았어 어 맞아요 그래도 될것 같아요 배타 막혀도 될것 같아요 연습 게임은 그러라는 거니까 잡아라 잡을 수 있어 그렇지! 군자 레스 가보죠. 야 뭐야쟤? 아또장무쏘는 애네. 제일 싫어하는 애. 제일 싫어하는 애가 나왔네요. 오케이. 안타. 안타 왔는데. 어, 안타 안타 안타. 좋아요. 안타. 깊숙이 들어갔죠 아다 뚫어 서바꿔야 되는데 아, 싱이자콱콱콱 안타 깨끗하게 미치리치 본드님, 어서오세요. 미치리치 본드님, 어서오세요. 아잘 어, 맞았네. 아줌만 신만 더 있었어도. 어, 그러니까. 프렌즈 재밌네요. 프렌즈 재밌어. 짜하! 맞춰잡기. 오케이, 삼패로 맞았다. 행동양승님 어서오세요 행동양승님 어서오세요 a j 앨리스 맞춰치기했죠 맞춰치기 이렇게 포신이 높게 나왔고요 7대0이다 7대0이네요 커브 떨어졌죠 많이

커브 약해서 커브에 맞췄거든요. 너무 내려갔네. 체인지업도 약한 것 같던데. 오오오오오 실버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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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깜짝이야 와봐, 와봐. 커브 커브. 오케이 좋았어. 쭉쭉 나간다. 쭉쭉 아 잡혔다. 오. 어? 오, 덤문, 덤문 왔는데, 덤문. 오우, 담장 만는다 담장. 후! 투수 교체하지? <laughs> 투수 교체 안 하나? 투수 교체하지? 이러다 10점 나겠는걸? 호시. 이러다 10점 나겠는걸? 가보자. 오케이, 좋아요. 홈 뛰나? 홈 뛰나요? 그렇죠, 들어왔죠. 큰일 <끼리> 났네. 큰일 <끼리> 났네요>, <끼리> 났네> <끼리> 났네요. 투수 바꿔, 투수. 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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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타. 투수죠, 얘 예. 투수죠? 아닌가? 투수 맞죠? 그렇죠, 투수 맞죠? 대타. 아니 아냐, 대타. 대타. 누구를 넣을까? 아, 다 추수네요, 여기. 여기 넣죠? 티너? 티너 넣으라고요? 아예아예 아, 예. 그래 얘 넣자 그스트 터너 가보자 넌할수 있어 별거 아니야 공이 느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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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네 보시 맞춰 잡으면 할수 있어 맞춰 잡으면 쫘아왜안 뛰어 어얘 뭐야 왜안 뛰어 어, 깜짝이야. 아 뭐야. 아, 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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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 아, 뭐야! 왜 안떴지? 어왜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왜안 쪘을까요? 아 미쳐버리겠네 아 미쳐버리겠네 야설 프리그 한 바퀴 돌았어요 지금 뒤에 한 바퀴 돌았죠 야설 프리그가 혼동쳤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안 쪘어 이거 실수죠 실체 아 뭐야 아 실책 같아 실책 가자. 가보죠 아 그거만 아웃 아니었어도 흐름이 깨져버렸네. 아 잡았다 잡았네요. 슬... 스카트반슬라이크면은슬라이크면은레덜란드 선수인가요? 스카트반 슬라이크 교체하죠. 이번에 교체할 선수는 그래도 Right. We'll lead, so 그리고 분배는 다른 애들또못풀어요너 넣어 들어가. 어 커터. 잭슨 거야. 이번엔 잭슨 안밀 거야. 다른 부패 마무로 마무리 시켜 볼 거예요. 잭슨은 아껴 줄 거예요. 어차피 이기고 있기 때문에 뭐 잭슨 넘보자 소용없을 것 같아요. 뭐야 얘. 둘을 나 보자. 대량 수적으로 이기고 있다는 상황에서 한번 해볼 거예요. 대량형점으로 이기고 있다는 상황에서 그때는 뭐 마무리 추수 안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한번 해볼 거예요. 푸시니